자, 유형 27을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유형 27을 보면 아우, 유형이 많죠. 형태들이 너무너무 다양하고요. 도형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쫄지 마. 제일 중요한 거는 무엇인가가 일정하게 바뀔 때 숫자가 어떻게 바뀌는지 그 숫자들을 나열해 주시면 되고요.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앞에 번째 항에서 항이 바뀔 때마다 그 앞에 번째 항과 그 다음 번째 항에 어떤 식으로 수가 바뀌는지를 살펴보시면 됩니다. 됐죠? 자, 그러면 1639번 한번 볼게요. 잘 보세요. 1639번입니다. 굉장히 중요한 건 관찰이에요. 관찰. 자, 1, 3, 6, 10개의 정육면체 블록을 쌓아서 만든다. 4층 탑이다. 이제 일단 10층 탑을 블록 몇 개냐 묻고 있습니다. 잘 보세요. 자, 첫 번째 항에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? 1이 되고 있습니다. 됐죠? 자, 두 번째 층 보세요. 두 번째 층 보니까 이제 이렇게 돼 있잖아. 자, 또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? 맞죠? 이렇게. 그럼 봐봐. 얘가 저 밑에 하나 있잖아. 맞죠? 그 두 개 더 추가된 거 맞죠? 그러면 A2가 얼마인 거야? A2가? 첫 번째 항 1에다가 뭐예요? 두 개 더 추가된 거죠, 이렇게. 즉, 뭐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거야? A1에다가 이제 두 개 더 추가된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보세요. 그러면 잘 봐봐. 세 번째 항도 그림으로 한번 잘 봐보세요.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? 얘들이 그대로 쑥 내려오면, 자, 두 번째 항에다가 숫자가 추가가 되고 있죠. 몇 개 더 추가했니? 세 개 더 추가했죠. 이런 식으로. 이해가요? 그럼 봐봐. A4도 봐봐봐. 어떻게 되고 있어요? 세 번째 항에다가 몇 개가 더 추가시킨 거야? 네 개 더 추가시킨 거 아니야? 이런 식으로요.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? 그러면 얘를 한번 볼게. 자, A1은 1이 되고요. A2는 얼마입니까? 1 더하기 2가 되겠죠? 그럼 A3는 또 얼마니? 1 더하기 2 더하기 3이잖아. 그죠? A4는 얼마예요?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. 자, 이런 식으로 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럼 뭐예요? 10번째 항은 얼마예요? 1 더하기 2 더하기 뚜두두두두 얼마? 10까지 해주고 쭉 갈게. AN번째는 얼마겠습니까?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n까지의 합이 되겠고요. 그럼 이 부분 합이 얼마입니까? 2분의 얼마? n, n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. 즉 그냥 얘 일반항이 얘인 거야. 됐어요? 그러면 얘 일반항이 뭐예요? 시그마 n은 1서부터 얼마까지? 10까지 더하면 됩니다. 뭐예요? 10층까지 더하는 거고요. 2분의 n에 n 플러스 1 이거 생각하시면 되잖아요. 이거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이런 식으로 보면 자, 2분의 1 나오고요. 시그마 n은 1서부터 10까지 얼마니? n제곱 플러스 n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. 그럼 얘는 또 얼마예요? 2분의 1 되고요.
변수의 2차잖아. 얼마야? 6에 10, 11, 21. 자, 플러스 2분의 10, 11. 됐습니까? 이식 계산해주면 답이죠. 무슨 말인지 가시죠? 자, 이렇듯 숫자가 어떻게든 배열되는데 앞에 숫자, 앞에 항과 그 다음 번째 항이 숫자가 어떤 식으로 규칙적으로 변하는지, 즉 an 플러스 1과 an 사이의 관계를 찾기만 한다면 모든 것들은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꼭 다 연습해 보셔야 됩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유형 27이었습니다.